자, 야구 기쁘거나 슬프거나 사륙삼 더블로 가자!
반갑습니다.
자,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네. 출발 어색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예고해드린 것처럼 463 오늘 특집입니다. 흥참동 특집이죠. 자, SSG와 KT 그리고 키움과 NC를 대표하는 팬들을 오늘 스페셜로 모셔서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흥참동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본격적인 순서에 앞서서 우리 기존 멤버죠. 우리 롯데팬 조현일 위원부터 자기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진짜 야구 보는 게 싫었는데 올 시즌에 롯데가 상위권에 계속 머물면서 야구가 이렇게 아름다운 종목이었구나 라고 느끼면서 농구 시즌이 끝난 이후 야구를 더욱더 본격적으로 즐기고 있는 조코피 조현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문이 싫습니다.
송성문.
네. 문보경이 싫고 문현빈이 싫고 송성문이 싫은 고통받고 있는 삼성팬 유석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위로의 박수를. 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special guest로 네 분 모셨습니다. 자, 먼저 우리 SSG의 우리 성우 정주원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단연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성우 중에 SSG 랜더스 인천 야구를 가장 사랑하는 남자 성우 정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목소리 너무 좋아.
엄청난 뿔보이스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딕션 미쳤다, 딕션.
안녕하세요. 저는 매번 매번 마법 같은 시즌을 보여주고 있는 인스타 또리공이 운영하고 있는 이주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윕을 업고 왔습니다. 야구에 미친 대학생 키움 가을남자 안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제가 야구의 백해무익함을 알리고 야구 이후의 삶을 설계하려는 야구 팬들을 위한 유튜버 야구 끄는 남자를 운영 중인 김우용 PD로 나왔습니다. NC 다이노스 팬으로 섭외가 됐는데 NC가 sweep을 하고 왔으면 딱 좋았을 텐데 네, 여기서 너무 주인공 팀 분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NC 화이팅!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대MC를 맡게 된 기아팬 최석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제가 김강민 선수 이제 은퇴 기념 유니폼을 제가 입고 왔는데 요 앞에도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그 기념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우리 김강민 선수의 그 등장곡 러브홀릭스의 그 Butterfly라는 그 노랫말이 다 적혀 있는 저희 랜더스 그 전력 분석실에서 일하시는 우리 남 매니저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께서 이렇게 해주신 이 공까지 제가 우리 김강민 선수의 은퇴를 또 기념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기념구와 기념 유니폼 입고 이렇게 출연을 하였습니다.
근데 저희 아백쉐리님이 그 기념구 주신다는 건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주시는 건가요?
죄송하지만 예, 죄송하지만 제 겁니다. 예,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공이기 때문에 네, 자랑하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화수목금토일 다 직관을 갔다 왔거든요.
오, 여섯 경기.
지금 라이브 방송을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목이 쉬어버렸어요.
아, 진짜네.
좀 적당히 이겨야 되는데 너무 많이 이겨버려가지고 화수목 기아를 만났죠.
그렇죠.
기아에서 이제 1승 1무 1패 또 이제 동점을 만드는 송성문 선수의 홈런, 그다음 이제 금토일에 삼성을 만나서 송성문 선수의 3연타석 홈런, 그리고 그걸 잇는 2안타까지.
그렇죠.
그렇게 삼성을 가볍게 스윕을 했습니다.
네. 우리 와우와우님이 어깨 좀 펴도 된다고. 어깨 한번 최대한 펴보시죠. 뭐. 오늘은 그 기세로 가는 거야 오늘은.
아니, 원태인 선수를 그 8실점으로 두들겼잖아요.
대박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티셔츠도 되게 독특한 걸 많이.
이거를 제가 나눔용으로 제작해서 네, 나눔용으로 제작을 해서
진짜 제작하셨어요?
아, 송캡.
이걸 이제 흔들었는데 중계에 또 여러 번 잡혀가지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주중에 있었던 주말에 있었던 이슈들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이슈, KT의 이종범 코치. 그래도 되는 건가요?
KT 계시니까 또.
네.
최강야구, JTBC의 최강야구 감독으로 갔어요.
네. 맞습니다.
시즌 중에.
네. 일단 그 여기 이강철 감독님이 <laughs> 이강철 감독님이 이종범 코치님이랑 데려오셨죠. 시즌 초반에. 근데 이제 그 최강야구 감독을 한다고 나가셨어요. 저는 사실 그렇게 이해는 잘 안 되는 게 일단은 그 프로 구단의 코치로 계신데 부른 방송국이나 섭외가 들어왔는데 가시는 분도 이해가 좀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좀 무책임하시지 않나라는 팬들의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근데 저는 야구를 그렇게 오래 본 편은 아닌데 이렇게 시즌 중간에 코치님이 <laughs> 다른 데로 가시는 경우가 있나요? 근데 그게 예능을 찍으시러.
그렇죠.
한 번도 없죠.
이런
이런 케이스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완전 처음.
한 번도
팀으로 이렇게 트레이드 되는 경우도 없죠.
네.
그렇죠.
그렇죠. 시즌 중에는 농구도 없죠.
농구도 없잖아요.
농구는 지난 시즌에 한 번 시도는 있었는데 네, 중간에 코치를 데려가려는.
네.
아, 다른 팀에서요?
네네네. 그것도 거의 없는 일인데 그거를 말씀대로 그 제의를 받는 것도 참 신기한 일이죠.
이게 사양하고 시즌 후에 뭐 검토해 보겠다라고 해도 되고 <clears throat> 박경수 코치가 이제 그 자리를
맞아요. 맞습니다. 네, 여기 박경수 코치님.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자면 그때 이종범 코치님이 LG전 끝나고 홈 3연전 끝나고 가시고 롯데 사직행에 같이 안 가셨어요. 근데 그래서 일단 어쨌든 어수선 했죠. 팬들 사이에서도.
네.
근데 저희가 금요일 경기 때 타격으로 역전승을 해서 <laughs> 역전승을 하고 10득점 이상 내서 나름 어수선한 분위기를 그래도 선수들이 그 분위기 잘 살려줘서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고.
아니 안 그래도 이종범 코치가 어떤 거 담당하셔서 봤는데 외야 수비랑 타격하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더 가르칠 게 없으니까 하산하겠다 이런 거 아닐까.
그리고 방송 간다고요?
아니 그냥 굳이 굳이 한번 그분의 입장에서 <laughs> 고민을 해보자면.
아니 근데 사실 원래 이게 가을 야구 앞두고 이제 시즌 끝난 팀에서 보도 자료 나오는 거, 코치가 어디 간다더라 이런 거 언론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되게 뭐 신뢰다 이러면서 이슈가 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참 이례적인 경우인 것 같긴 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강철 감독님 그래도 존중해 주시더라고요. 뭐 최강야구가 인기가 많아져야 한국 야구도 인기 많아질 것 같다라고 하시면서.
저는 그런 거는 되게 좋은 발언이라 생각해요. 그 진심 여부를 떠나서 그렇게 인터뷰하는 게 사실 맞잖아요.
네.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누구의 잘못이 있다고 해버리면 그게 결국 모양새가 좀 이상해지는 꼴이라 저는 인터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과거 또 선수 시절 함께 또 뛰었던 또 선후배 사이이기도 하고
그죠.
맞아요.
이왕 가는 것도 뭐 팬들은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이왕 가는 거 뭐 한국 야구 발전을 위해서 좀 좋게 해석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수 있다.
맞아요.
그리고 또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최강야구 감독하고 다음 두산 감독은 <laughs> 이종범이다라는
해태팬이다 보니까
그쵸.
그런 그냥 그런
그게 루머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드립인지.
저희 코치가 그랬다면 좀 실망했을 것 같긴 해요.
만약에 그랬다면.
아, 맞아요.
예.
네, 시즌 도중에 어쨌든 분위기를 어수선하게 만드는 거니까 뭐 각자의 사정은 있겠지만 저희 롯데 코치가 그랬으면 별로였을 것 같아요.
네. 워낙 치열한 순위 싸움을 하다 보니까 KT 입장에서는 지금 천성호 선수까지 또 이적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KT 입장에서는 지금 두 번 맞은 거예요.
맞아요. 아, 그리고 약간 그런 말도 있어요. 그 팬들 사이에서는 만약 인기팀이었으면 뭐 엘로키 사만 팀이었으면 중간에 갔을까? 더 팬들의 그 말이 좀 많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괜한 의심이 드는 거죠.
아, 그러면 흥참동 그룹에 있어서 <laughs> 갈 수 있었다 이거예요?
<laughs> 괜히. 아, 약간
아, 근데 저기 부장님 그 흥참동이라는 말은
좀 맞아요. <laughs>
아, 예.
당사자만 쓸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거 다른 팬들이 쓰시면 공격이 됩니다.
타팀은
골대랑 비슷하구나.
흥참동. 그럼요.
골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는 당사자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저희가
제가 생각하는 흥참동 의미는 좀 달라요. 저는 흥행에 참으로 기여한 동지팀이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잘 보세요. 여기 저는 이 흥참동을 왜 다른 의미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있는 5팀 저까지 2020년대 들어서 우승한 팀들 모아놨습니다.
네.
키움을 제외하고요.
아, 이거 미괄식이야 왜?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빼면 안 되죠.
아, 미괄식
저희도 가을 야구를 엄청 갔습니다.
지금 맞아요.
22년도에 준우승을 하긴 했어요. 22년도에.
그렇죠.
거의 롯데팬 매기시는 거 아닙니까?
1992년이 마지막 우승입니다. <laughs> 1999년이 마지막 준우승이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기 키움도 사실 뭐 2022년도 SSG하고 이제 코시해서 그때 이제 준우승했지만 아, 저기 지금 다 우승팀입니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2020년대를 우승으로 연 팀 NC 다이노스입니다.
예.
아, 그렇죠.
네.
부럽습니다.
그때.
네.
SSG의 놀라운 이슈가 SSG에서 무려 23년간 뛰었습니다.
김강민 선수가 23년 정도 선수 생활을 하셨고요.
네.
마지막 1년을 이제 한화이글스에서 이렇게 했었던 거죠.
그렇죠. 네.
그래도 이번에 특별 엔트리에 들어오면서 마지막은 이제 SSG 선수로 은퇴를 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마지막에 사실은 또 맨 처음에는 김강민 선수가 그 특별 엔트리도 약간은 좀 뭔가 고사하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은퇴식이 예정이 되어 있었던 주말에 비 소식이 있었어가지고 열리냐 마냐 막 그런 얘기도 많았는데 다행히 이제 비가 오지 않아서 은퇴식은 잘 열렸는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우리 또 김강민 선수가 이제 특별 엔트리 부분도 수긍을 해주셔가지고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 정말 등번호 0번을 딱 받고 1번 타자 CF 센터필드 딱 김강민 해서 그 저희 1루 쪽 그 홈팬들 앞을 딱 이렇게 1루 베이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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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강민
와.
쪽을 돌면서 우익수 쪽을 돌면서 이렇게 딱 출전을
아,
나갔죠.
했거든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바로 또 저희 팀의 또 이제 지금 현재 중견수로 활약하고 있는 최지훈
음.
최지훈.
선수와 교체가 딱 되는 그 장면.
음,
와,
아기 짐승.
거기에서 최지훈도 맨손으로 나가요.
그거 진짜.
글러브 없이.
음,
맨손으로 나가고 모자를 벗고 입 모양을 보시면은
오.
네.
선배님 고생하셨습니다. 딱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김강민이 글러브를 건네주면서 이렇게 교체를 하는 그런 이제 인천 야구를 사랑하고 이제 SK부터 SSG까지 사랑하는 우리 랜더스 팬들 입장에서 정말 눈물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성대하고 뜻깊은 그런 은퇴식이 이틀 전에 있었죠.
네. 김강민 선수가 외야수인데 좌익수나 우익수의 성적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중견수 하면 김강민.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SK 시절부터 그 와이번스와 랜더스의 센터는 무조건 김강민. 그렇죠. 근데 그 자리를 최지훈에게 넘겨주는 것 같은 느낌을 딱
그렇죠, 그렇죠.
음,
인수인계처럼.
이제 너의 시대야.
눈물이 납니다.
네.
진짜 글러브 주는 거가 너무
음.
너무 감동이에요.
울컥했어요.
네.
진짜 이 자리는 널 거다라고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여기서 확인 하나 해야 되는 게 송성문 선수가 인터뷰가 없었나요? 방송 인터뷰가?
인터뷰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현장에 계셔서 잘 모르시겠다.
직관에 계셨으니까 모르셨는데.
직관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대로 확인은 못했는데 없었다고 하길래.
예. 예. 아니 그 경기에서 송성문 인터뷰를 안 하면 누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인터뷰를 아예 안 하는 경우가 이렇게 종종 발생하는데 그게 공교롭게도 우리 저 인기팀인 경우 흥참동 AKA 흥참동 저 인기팀 그런 팀에 좀 집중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좀 너무 서럽습니다.
네. 네. 예. 예. 그 진짜 느끼는 거예요? 그 서러움을?
그럼요.
네.
올해에도 있어요.
저희는 이제 항상 인터뷰가 한 명이라고 하는데 이제 타 팀들 보면은 막 두 명이다, 세 명이다
음.
투수 한 명, 타자 한 명.
이렇게 하더라고요.
세 명은 본 적이 없는데 세 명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감독 인터뷰할 때 3명 인터뷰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원래 한 명씩 하는 거 아니에요?
두 명이 요즘 기본이에요.
지금. 그래요?
기본이라고요?
저희는 아니에요.
기본.
롯데가 이기면.
아.
네.
아니.
저희는
2022년에 김주원 선수가 최연소 10홈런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NC 구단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일이고 그때 만루 홈런을 쳐서 역전을 해서 이긴 경기였는데 그날은 아예 인터뷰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방송사가 또 다르고요.
맞아요.
그리고 한번 올해 인터뷰를 하겠다고 예고를 하고 통편집이 된 사건이 있었어요.
응?
아, 누구 인터뷰를 하겠다. 선수 인터뷰를 하겠다.
근데 그 방송사가 서로 달라요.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방송사든 좀 약간 야 우리 지금 일정도 그렇고 그런데 야 그냥 죽여라는 걸 결정할 때 굉장히 좀 쉽게 결정하는 게 아닌가.
야.
예.
근데 지금 다 어리둥절한 댓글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도 한 명 인터뷰하는 거를 거의 당연하게 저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익숙하죠.
저희도.
두 명은 그러려니 하겠는데 세 명까지는
그러니까요.
제가 봤을 때 감독들 인터뷰를 좀 어리둥절 하시는 분들은 포스트 시즌 때는 감독 인터뷰를 하잖아요.
처음 알아요. 근데 시즌 중에도 있나요?
두 명 시즌
있죠.
200승 하거나
에?
네.
자,
100승을 하거나 이럴 때 있어요.
특별한.
진짜 몰랐네.
그런데 조성환 감독 대행도 합니다.
예, 가끔 하죠.
인터뷰했죠. 조성환 감독 저 대행 저 데뷔전에서
아, 본 것 같아요.
진짜 몰랐어요.
이기고 나서 했죠. 조성환 감독.
특별한 이벤트니까.
예.
예. 근데 하냐면
아,
그런데 만약에 저인기 팀인 경우에 감독이 인터뷰를 해야 된다.
예.
그럼 감독만 인터뷰를 하고 선수 인터뷰가
오,
그죠, 그죠.
없겠죠.
맞아요. 네.
이거 너무 속상한데요?
저는 롯데 이기면 무조건 두 명인데.
그런 겁니다.
와.
그래서 예, 왜냐하면 끝나자마자 하이라이트 프로그램에서 빨리 하이라이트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한 명을 해요.
무조건 두 명이에요? 아,
그 다음에 나머지 다른 사람이 인터뷰할 때 그걸 또 편집하면서 또 한 번 더 하이라이트를 보여줘요.
허허.
네.
그리고 한 명을 더 해요.
네.
그 삼성도 커뮤니티에서 그냥 끝나잖아요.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투수는 누구 하겠고 타자는 누구 하겠다라는 예상을 하면서 기다리거든요.
네.
아, 투타 한 명씩.
예, 뭐 꼭 그런 건
와우.
아,
아니지만 이제 그 정도로.
주로.
그랬구나.
저희는 이제 이긴 경기를 끝나면 직관에서 수훈 선수 인터뷰가 끝나갈 때쯤 이미 인터뷰 뒤에 그 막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 막이 치워지고 있어요.
어우, 실제 그래.
뒤에 판대기.
네, 판대기가 다 치워지고 있어요.
와,
이미.
아, 그거 있어야 되는데.
진짜요?
그러면은 그 중계를 보다가 아 이건 좀 우리한테 편파 해설하는 것 같다 이런 것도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편파 해설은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어떤 팀을 더 좋아하고 그게 아니라 밀레니엄 팀들이 약간 상대적으로 느끼는 게 유독 몇몇 해설위원 분들은 그냥 저희 팀들의 정보가 조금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러니까 저희 팀에 일단 기본적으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저희 팀에서 이제 막 2군에서 올라와서 요즘 핫한 선수라든지 제대해가지고 오랜만에 좋은 모습을 보인 이런 선수가 나오면 그 반대 투수 얘기 그냥 하고
네.
아, 모르니까.
모르니까.
근데 이게 오디오가 비긴 싫고.
그렇죠.
예.
오디오가 비긴 쉬고 그러니까 자기가 잘 아는
그치, 그치.
예, 예.
좀 훨씬 더 인기 많은 이 선수들 위주로 해설을 많이 하는 거지 그냥 정보를 몰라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봤을 때 그냥 편파 해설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예, 예. 예.
그래, 그래.
아니 사실 적시는 캐스터분이 하시는 거고 그건 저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누가 나왔네요? 쳤네요? 빗 맞았네요? 아깝네요? 그게 무슨 해설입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 팀 조금만 아니 검색 진짜 5분만 하면 바로 나오는데 해설하시는 그 우리 전 야구인 분들부터 해가지고 그 대부분 형님들이니까
그죠, 그죠.
네.
형님들 그냥 조금만 검색하셔서 저희 팀들, 저희 밀레니엄 팀들 자라나는 선수들 그리고 우리 팀의 어떤 그 좀 간지러운 부분들 긁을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조금만 검색해서 준비를 하셔가지고 해설을 해주시는 그 정도 딱 마음이에요.
네. 아.
그래서 편파 해설이 아니라 윤느님이 편무 해설이라고.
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정보가 없기 때문에 우리 팀에서 맨날 번트 실패하는
아.
그러게.
선수 보고 키 작고 좀 빨라 보인다고 아, 저 선수 번트 잘 되죠. 뭘 잘 돼, 잘 되기는.
맞아요.
저희도.
저희도.
맨날 못하고 맨날 못해. 막 덩치 큰 선수 나와요.
아,
아, 저 선수 되게 슬러거죠.
슬로거다.
시즌 홈런 하나야. 뭘 슬러거야. 아니 뭘 몰라요.
다음에.
저희한테는 서호철 선수가 있습니다. 서호철 선수가 정말
음,
빠른 선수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게 보이시죠?
아니, 그렇게 설명을 해줘요.
엄청난 똥차입니다.
그러니까 모르고 하는 겁니다. 네, 모르고.
그래서 막 캐스터분들도 서호철 선수가 일로 나가니까 견제 시작되죠.
네.
뭐 이러면서 견제 시작되죠 이렇게
말해요. 맞아요.
맞아요.
얘기하는데, 예를 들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서호철 선수가 도루를 한다는 얘기는 디아즈 선수가 도루를 한다 그런 거랑 얘기입니다.
아, 디아즈 안 빨라요?
거의 그렇죠.
디아즈도 되게 빨라 보이잖아요.
디아즈가
그렇죠.
하잖아.
옛날에 거의 100km에
네.
맞아요.
아, 진짜로?
육박한. 예.
아니 김지찬, 황성빈 발 빠른 거 다 알잖아요.
예.
그것만 알아요. 해설하는 형님들이. 공부를 좀 하세요, 형님들 제발.
아니 NC 나오니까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게 이제 저희 이제 PD가 NC 팬이 있어서 그때부터 신경 써서 들었는데 진짜 NC는 저는 세 가지 얘기밖에 못 듣겠더라고요.
예.
권희동 맨날 요 타격이 어쨌다.
타격폼.
맞아.
손아섭 가고 맨날 오빠 응원가 얘기, 아니면 롯데 얘기, 뭐 이런 얘기만 듣게 되더라고요.
아니 그거 다 아는 건데. 예.
아, 그리고
남았어요.
저희 아니.
이거 꼭 얘기해야 돼요.
<laughs> 서로 지금.
왜?
홈런콜을 약간 심심하게 해요.
아, 맞아.
아 맞아요.
다 공감하고 계세요 지금.
아 맞아요, 맞아요.
한일전인 줄 알았다니까요.
아 저 파울인 줄 알았어요.
무슨 일본이 홈런 쳤어.
파울.
지지사또가 홈런 친 줄
아, 맞아요.
그 정도였다고요?
알았다니까요.
진짜 홈런콜 너무 심심해요.
그니까.
이거 잘 못 느꼈는데.
만약에 스코어 차이가 좀 많거나 경기 승부에 영향이 없는 홈런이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막 동점포거나 경기 후반부에 나왔는데
네. 아, 근데 네, 맞아요.
네.
예, 넘어가네요.
아, 예, 넘어가네요.
네.
아, 그래요?
이래요. 예.
만약에 막 롯데 전준우가 치면 이 볼은 뒤로 뒤로 좌측으로 좌측으로 넘어갑니다.
거의 그냥 권성호 캐스터 그냥 예, 맞아요.
전준우가 롯데 경기를 잡습니다.
심지어
뭐 이렇게 하면
난리 납니다.
잡혀도 그러잖아요. 잡혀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맞을 때부터 좌측,
아, 잠깐.
잡혀도 예.
좌측, 좌측, 좌측!
뒤로 좌측으로 좌측 좌측을 좌측을 그리고
아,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넘어가도
맞아요.
실제로
넘어갔어요!
예.
아,
하네요.
옛날에 뭐 그런 경우도 있었잖아요. 빅마켓 위주로 뭐 해설한다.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예.
뭐 지금 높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런 경우도 있었고 뭐 예, 젊은 선수들 위주로 좋아한다.
그렇죠. 허모님. 네.
그 다음에 인기가 좀 낮은 팀들에 대한 뭐 편파 해설이 있다.
네.
이런 것들은 사실 10년 훨씬 전부터 있었던 얘기잖아요. 예.
아니 근데 그때는 그래도 그
가만히 있는 게 좋겠습니다.
저도 그때 그분 싫어했어요.
전구단 전경기 중계가 없을 때고 이 경기만 집중해가지고 뭐 팔아야 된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저희는 이제 10개 구단 경기를 다 하는 입장이고 계속
맞아.
그렇죠.
돌아가면서 하는 입장이고.
저희가 느끼기에는 딱 비교됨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럼요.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예전 같은 경우는 전 경기를 중계 안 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오.
맞아.
아, 진짜 언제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게 한 20년 되지 않았나요?
근데?
원래 그랬어요.
아,
예.
원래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스포티비가 이제 채널 2개가 생기기 전까지는
그래요?
맞아요.
아,
특히나 이제 KT가 나오기 전에 9개 구단 체제일 때는 한 팀이 놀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4경기를 다 하지 않고 3경기만 하는데 그 3경기 이제 안 하네, 응 우리 팀 안 하겠네. 그런 경우 참 많았었죠.
음.
근데 지금은 이제 5경기를 다 중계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해설하는 형님들 조금만 조금만 공부를 조금 해주시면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제가 서러운 게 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저희가 이제 응원단을 수도권 위주로 파견을 하고 지방에는 파견을 저희는 하지 않습니다. 키움은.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팬들이 응원 단장이 되어서 팬들끼리 응원을 하곤 하는데, 근데 이제 팬들이 아무래도 이제 인기팀에 가면은 3루에도 1루 팬, 홈팬분들이 계시잖아요.
앉아 계시니까
그럼 저희가 이제 보통 저도 이제 응원 유도를 하곤 하는데 가끔씩 응원을 하려고 일어나면은 뒤에서 야 키움당 가을 남자 앉아 24번 거기 앉으라고 <laughs> 소리를 엄청 지르세요. 며칠 전에 6월 초에 이제 사직 경기였습니다.
롯데 얘기 많이 나오네.
그때가 이제 저희 치어리더분들이 사비를 내시고 부산에 경기를 보러 오신 거예요.
이례적이다. 사비로.
너무 감사했는데 이제 다 같이 일어나서 응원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결국 다 앉아 앉아 막 소리를 지르셔가지고 앉아라 앉아라.
앉아라 앉아라 버렸겠죠.
앉아라 그 뭐하노 그거 안 보이노? <laughs> 무시고 그거 뭐 비키라 막.
직접 하셨던 건 아니죠? 너무 리얼하셔가지고.
아, 저
그럼 치어리더분들 상처받았겠는데?
맞아요. 아, 그래서 저 결국 앉아서 응원했어요. 앉아서 빠바 빠바 몇 번 타자 뭐 이러고. 그럴 때마다 서운합니다.
롯데 팬들이 그러면 안 되는데. 반갑습니다.
그 올스타전을 이제 앞두고 결과가 나왔죠. 자, 또 하실 일단 NC 2명.
NC 두 명. NC 2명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밀레니엄 팀 중 1등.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근데 우리 밀레니엄 팀들이 다 공동으로 밀어주신 결과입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서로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예.
감사합니다.
품앗이.
예.
쓱도.
아, 저 우리 최정. 예, 인천의 심장 최정이 또 3루수로 들어갔습니다.
올스타에서 응원가 불러줘야 되는데 혹시 흥참동 응원가 중에 아시는 거 있으세요?
네.
전혀 모르시네요.
전 롯데 거도 잘 몰라요. 예.
저도 기아 거 잘 몰라요.
아, 이렇게 맞아 나가시죠.
원래 야구 볼 때 음소거하고 보시나요?
주로 편파 해설이 많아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네.
저희는 혹시
저 삼성 팬분은
저 지금 생각 중인데.
빨리 모른다고 하세요 그냥.
아, 팀이 4개인데요?
아니 쥐어짠다고
최정 알아요. 최정 알아요.
최정.
뭔데요?
시작.
우리의 최정 최정 홈런.
뭐 맞긴 합니다.
약간 자기
빠바바바바바
오, 최 빠라바바빠 구목에 빠빠바빠바빠바빠 최정 홈런.
직관 좀 다닌 게 다행이네요.
먼저 부르셨던 거는 이제 약간 웅장한 버전.
그죠.
승리의 최정. 예.
아무튼 크게 돌릴 뻔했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 KT에 제 안타송 하나 좀 안타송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너무 신나죠. 안타송이 아닌데 그죠?
안타송은 아니에요.
안타송 아니에요?
예.
그 잘하면 나오는 노래.
신날 때,
신날 때 나오는 노래.
아, 근데 제가 수원구장 이거 들으러 가거든요.
아, 다른 응원가는요?
아, 그래요? 다른 응원가?
다른 선수 응원가.
아, 요즘 저 뭐 KT 같은 경우는 뭐 삼진송 되게 좀 피리송 그거 되게 핫하고.
맞아요.
약간 킹 받던데 그거.
저희 삼진송 알고 계시죠? 루킹 삼진송 모르십니까?
그죠.
바람아, 우리 식구들만 알잖아요.
삼진 이거요.
아, 정말 서운해.
직관을 자주 다니셔서 그런 거 아닐까 이 두 분이?
근데
저희가 그걸 일부러 공부해서 오는 것도 너무 자기적이잖아요.
아, 그런가요?
그렇죠.
아, 근데 다 모르는 줄 알았는데 우리끼리는 다 알잖아요.
이재현 베베는 그냥 알고 있는데.
근데 속상한 거 우리 밀레니엄들은 각 팀 응원가 다 한다.
맞아요.
각 팀마다 좋은 응원가 하나씩 다 있죠. 저도 그래요. 저도.
그리고 아까 그 말한 피리춤도 그것도 삼진송은 아니에요.
그 아웃송이긴 한데 아웃송인데 그 요즘 릴스에서 삼진송으로 나와서 아 근데
그렇죠.
부장님 모르시면 모르시면 여쭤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근데 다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초라고 하셨는데 지금.
삐끼삐끼는 아시잖아요.
저희 밀레니엄도 좋은 응원가 많으니까 많이 좀 애정해 주세요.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댓글에
네.
저도 이제 볼륨 켜고 보겠습니다.
나이 든 사람과 젊은 차이.
이제.
예.
네.
그래도 사랑하시죠?
잠깐만요.
눌러주시고요.
난 17찬이.
난 17이
자, 코피님은 모르겠지만 로팬들은 타팀 응원가 다 알아요.
그렇대요.
<laughs> 자, 조코피 털립니다. 조코피 털려요. 작년까지는 우리 3분 공격하고 타팀 응원가 20분 듣고 있었던 한이 맺혀서.
아까 누가 댓글로 잠깐 남겨주셨는데 권희동 선수 응원가를 생각났어요. 너무 신나잖아요.
예.
아,
그죠, 그죠.
네, 영원한 건
네.
그건 등장곡이죠.
등장곡 아닌가요?
네. 아, 그냥, 아니, 이 정도까지는,
좀
아, 오케이.
이 정도까지는
그죠, 그죠.
이거 혹시
그래도 관련이 있으니까.
아, 정.
네, 그럼요.
나중에 편집 날려줄 수 있으니까요.
등장곡입니다, 등장곡.
<laughs> 싹 날려주십시오. 네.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자랑 우용 PD NC 다이노스부터.
아, 저부터 할까요? 아, 네. NC 다이노스 김휘집, 김주원 선수 살아났습니다. 타격이. 살아났기 때문에 7월에는 이 친구들과 함께 달리는 일만 남았거든요.
오, 네.
근데 아직 손아섭 선수가 애매합니다. 네, 손아섭 선수가 완전히 정품 안타를 빵빵 치는 그날 기다리면서 그게 7월 1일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달려나갈 일만 남았습니다.
내일.
한화전 바로 만나거든요. 보십시오, 여러분. NC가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여드릴 겁니다.
오, 야, 비상해요, 비상해요.
긴장합니다.
NC 화이팅!
롯데 입장에서도 NC가 하나 잡아주면 고맙거든.
Thank you죠.
Thank you죠.
네.
네.
저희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아,
어우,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지금 가장 매운 고춧가루 부대가 되고 있는 우리 히어로즈.
저희 키움은 지금 완전 상승세로 지금 분위기도 완전히 올라왔고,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키움 히어로즈만 응원하지 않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LA 다저스를 또 응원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키움 팬이 피곤한 이유가 그거예요.
템파베이.
아침에도 야구를 보고 저녁에도 야구를 보고 진짜 목이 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야, 하루 종일 보네요.
이렇게 지금 다 또 이제 상승세를 이어서 수원, 그다음 이제 금토일에는 고척에서 한화까지 한번 이제 고춧가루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화가 지금 이 두 팀을 만나는구나.
그럼요. LG가 웃고 있습니다, 지금.
네, 여기도 팀 만듭니다. 네.
예, 예.
네.
우리 방송 보시는 저 우리 우진님, 아, 이거 지금 방송 보고 있을 텐데 이 두 팀에 좀 시원하게 털렸으면 좋겠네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한화 꼭 좀 잡아주세요, 한화.
이제
네.
아, 그리고 제가 템파베이 팬이라서 살짝 곁들이면 템파베이 레이스도
네.
그죠. 김하성 선수도 있죠.
곧 보셔야 됩니다. 네, 곧 돌아옵니다.
김하성.
곧 돌아옵니다.
네, 트리플 A에서 엄청나게 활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아오죠. 네, 좀 야끝남 화이팅 응원도 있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야구 끊는 남자.
네, 야구 끊으십시오, 여러분.
고춧가루 시원하게 뿌려가지고 한화에게 매운맛을. 자, KT.
저희가 이제 KT는 여름에 잘한다. 수속성 위즈라고 이제 저희가 7, 8월에 워터 페스티벌을 하거든요.
네.
예, 솔직히
아, 맞아.
뿌리는 거.
물 쏘더라.
여름에 야구장 가기 너무 덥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수원에 오면 물을 맞으면서 야구를 볼 수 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워터 페스티벌 시즌에 승률이 좋아요.
오.
그래서 이제 점점 상승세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막 항상 매번 마법 같은 시즌을 보여주는데 올해도 역시나 작년 그리고 재작년 같이 마법 같은 시즌을 보여주길 응원합니다. KT 화이팅!
네. 화이팅!
야.
화이팅! 자, 마지막으로 우리 랜더스.
네, 시즌 지금까지 그래도 5할 승률을 잘 지키면서 이렇게 5등, 6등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버티고 있는데 그 버팀목의 기반은 튼튼한 불펜, 우리 투수들이 이렇게 지켜줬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제 단단한 불펜이 이제 여름이 가면 이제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원래 우리 랜더스 홈런 공장 빵빵 쳤었던 그런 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최근 경기에 뭐 에레디아도 한유섬도 최정도 이제 홈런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더 홈런 빵빵 치면서 이길 때 시원하게 이기고 좀 그렇게 좀 화끈한 그런 공격 야구 할 수 있고 이 말씀을 좀 드리면 죄송하겠지만 이제 밀레니엄 이후로 저희 팀은 25년간 5번이나 우승을 한
아, 그렇죠.
이야.
그런 저력 있는 팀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전력이 좀 약해 보이더라도 그 어떤 그 힘과 그 시너지가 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우리 SS 랜더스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네.
제이니님, 키움이 꼴찌하지만 순위는 우리가 정한다.
잘하십시오.
네, 그렇죠, 그렇죠.
캐스팅 보드를 쥐고 있죠. 네.
위즈님, 이제 더워진다. 가보자 KT.
가보자.
자, 이렇게 저 힘을 지금 실어주고 계십니다. 자, 롯데와 삼성도 마지막으로 혹시 하실 말씀?
열심히 타팀 응원가도 귀담아 듣겠습니다.
알려드릴까요?
즉석에서 하나 배워볼까요?
도태훈 응원가가 이제 전 국민이 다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
좋아요, 좋아요.
이제 왼쪽부터
이제부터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이노스 도태훈 안타 오 오 다이노스 도태훈 안타 오
이 딱 됐습니다.
근데 들으면 진짜 아는 것들이 많고 좋은 게 많은데.
그러니까.
정겹네요.
송성문 선수 응원가도 한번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데 이게 민다는 생각으로 오른쪽 몸도 오른쪽.
한번 해볼까요? 뭐야, 레이예스
승리의
날려라 키움의 송성문
이거 레이예스 아니야?
레이예스 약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문을 열어야 됩니다.
그런가?
승리의 문을 열자 랄랄라 날려라 키움의 송성문 승리의 문을 열자 송성문.
지금 하고 계신 거죠? <laughs>
안타 송성문 여기까지 이어지죠.
거기까지 자주 하죠.
아 근데 그 응원가는 아니에요?
네, 원래 따로 있진 않습니다.
그렇구나. 아니 근데 진짜 키움 응원가들이 되게 서정적이고 가사들이 진짜 좋더라고요.
아, 그죠. 빛이 되리라 이런 게 있으니까 또.
배정대 선수 응원가를 한번 가겠습니다.
배정대 선수.
자, 우리 오늘 그 말씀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자, 배정대.
네.
배정대.
시작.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위즈 승리를 위해. 그리고 이거 해줘야 돼요.
자, 한 번 더 신나게 하자. 한 번 더 신나게.
한 번 더.
다시 처음부터 신나게.
마지막에 그거 해줘야 돼요. 1루, 2루, 3루, 홈, 빵야 이걸 해줘야 돼요.
1루, 2루, 3루, 홈, 빵야.
자, 이거 신나게.
신나게.
자, 처음부터 시작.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위즈 승리를 위해 1루, 2루, 3루, 홈, 빵야 이렇게 하면.
빵야 귀엽다.
네, 다음.
좋다는 반응 되게 많네요.
빠르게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마침 또 우리 옆에 계신 분께서 한동민을 먼저 언급해 주셨기 때문에 한유섬 선수 응원 굉장히 신나거든요.
좋아요.
그리고 또 우리 이호준 현 NC 감독이 원래 쓰던 응원가입니다. 단순합니다. 오른손만 그냥 흔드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야야야야 한유섬 날려버려라. 한유섬 날려버려라.
기억났어.
한유섬 날려버려라.
한 번 더.
야야야야 한유섬 날려버려라. 한유섬 날려버려라. 한유섬 날려버려라. 이게 원래 이호준 날려버려야거든요. 그렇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신나시죠? 이렇게 신난 게 많습니다.
맞아요.
밀레니엄 팀에도.
그러니까요.
예.
밀레니엄 팀이 이렇게 한국 야구에 기여하고 있는 바가 엄청나게 크다.
맞습니다.
예. 아, 10개 구단 다 같이 함께 해달라는 댓글도 지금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10개 구단 한번 잔치를 벌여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하면 좋죠 또.
자, 야구 기쁘거나 슬프거나 463 더블로 가자! 라이브 방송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왜냐면은 두산에 이제 후라도 나오고 가리비토 나오고 그다음에 가라비토.
가라비토.
가리비요?
가리비 드시고 싶으세요?
가리비토는 약간 노량진 느낌 살짝 나가고 가리비 가리비는 좀 해산물 쪽 좋아하시는
네. 주말에 가리비 드셨네.
아, 네.
거예요. 아, 예.
가리비 먹다 토린다.
가리비.
거기까지.
아유.
깜짝이야.
정정합니다.
아이고.
정정합니다. 이 부분도 삭제해 주세요.
그리고 후라도 나오고 하는데.